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멕시코 몬테레이에서 살고 있는 발레리입니다. 오늘은 주말이고 우리 오늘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왜냐면 삼 주 후에 결혼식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결혼식 준비 다 끝내야 돼요. 오늘 오빠 양복을 보러 가고, 그리고 그 예전에 저는 여러분한테 그 despedida de soltera 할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거 하려면 어떤 작은 선물도 사야 돼요. 그 하객한테 줄 선물. 그래서 그것도 사러 갈 거고, 그리고 그 despedida de soltera도 그 어떤 과자 줘야 돼요. 그래서 그것도 사러 갈 거예요. 그러면 같이 갑시다. 여러분, 여기 식물만 파는 곳이에요. 이거 vivero라고 합니다. 스페인어로. 이거는 사십 페소입니다. 너무 작아요. 보세요.
Aquí en Estados Unidos como que lo fabrica, lo repara, todo, pero allá.
우리 홈디포 왔어요, 여러분. 여기 홈디포에서 직접 다 할 수 있는 곳을 팔아요. 왜냐면 여기 아마도 집에서 뭐가 바꾸고 싶거나 뭐가 넣고 싶으면 여기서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청원할 수 있도록 이거 다 살 수 있습니다. 저기 안에 그 집에서 뭐가 건축할 수 있는 곳을 팔아요. 아니면 그 이거 바닥도 팔고 이런 거 다 팔고 있어요. 여기 멕시코 사람들은 보통 뭐가 집에서 바꾸고 싶거나 뭐가 하고 싶으면 새로운 거 보통 직접 할 거예요. 다른 사람 부르고 이 사람 할 거는 거 이거 안 해요. 그냥 직접 하는 거예요. Estas están bonitas. 여기 강아지랑 그 이거 뭐야? 가, 고양이 거도 팔고 있어요. 저는 이거 몰랐어요. Ahí está, 이거 보세요. 여기 이 바닥 다 팔, 팔고 있어요. 여기서 그냥 와서 바닥 고르고 이거 그냥 박스로 줄 거예요. 이렇게 박스. 그리고 집에 가서 직접 놔야 돼요. 우리 다른 비베로에 왔습니다. 이 꽃은 센파수칠이라고 합니다. 이거 보통 죽은 애날에 사용할 거예요.
죽은 자의 날.
죽은 차이 애날에 사용할 거예요. 와, 너무 이쁘죠? 이 꽃. 이, 이 꽃에 대해 어떤 믿음이 있어요. 사람들이 이 꽃 그 바닥에서 놓으면 죽은 사람들이 우리 보러 올 거라고 생각해요.
어, 진짜 더워.
어, 진짜 더워. 몬테레이, mariscos, cheve y pura. 여러분, 여기 해산물 파는 식당이에요. 여기 몬테레이에서 바다 없어서 이런 식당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 식당은 너무 유명해요, 요즘. 그래서 우리도 먹어보고 먹어보러 왔어요. 우리 음료수로 이거 마실 거예요. 하라베베 망고. 이거는 그냥 망고 스무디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해산물 잘 못 먹어서 저는 그냥 햄버거 먹을 거예요. 이거 되게 싸요. 이거 망고 스무디입니다. 여기에서 망고 스무디는 보통 이거 고추 같은 거예요. 근데 이거 단고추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이 먹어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도 고추 있어요. 여기 우리 엄마 이거 시켰어요. 이거 생선이에요. 마늘 있는 생선. 그리고 여기 시도야. <laughs> 이거 오빠는 이거 뭐야, 오빠? 이거 뭐야, 나사?
Camarón.
Camarón. 아, 이거 새우 타코입니다. 이거 오빠가 시켰어요. 그리고 아빠는 이거 로크펠러 새우라고 합니다.
Zebra.
No sé qué tenga, así que no, bye. 그리고 저는 햄버거 시켰어요.
여기 여기서 오빠 양복을 렌트하러 왔습니다. 여기 오빠 기다리고 있어요. 거기서 갈아입고 있습니다. 여기 렌트하려면 아마도 이천 페소 정도인 것 같아요. 우리 여기 한국마트에 왔어요. 왜냐하면 저는 맥심 커피 사고 싶어요. 저는 매일매일 맥심 커피 마시고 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저는 이 커피도 샀어요. 지금 마시려고. 이거 너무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도 이거 좋아하세요? 우리 이제 슈퍼마켓에 왔습니다. 근데 여기 안에서 지금은 안 돼서 그냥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우리 이제 장을 받고 이제 그 백화점에 갈 거예요. 왜냐하면 내일 우리 The Lion King 공연을 보러 갈 거지만 먼저 티켓 받으러 가야 돼요. 그래서 그거 받으러 점 가고 그리고 집에 갈 거예요. 여기서 티켓 받을 수 있대요. 근데 티켓은 우리 엄마 이름으로 사서 좀 걱정돼요. 아마도 받을 수 없을 것 같은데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티켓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받았고 너무 신나요. 내일 빨리 보고 싶어요. 우. 이거 보세요, 여러분. 저는 이 맥심 샀어요. 이 맥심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커피예요. 저는 커피 너무너무 좋아해요. 근데 이 커피는 멕시코 커피보다 너무 맛있어요. 사실은 이제 뭐가 더 마실 수 없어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을 봐서 정말 감사하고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구독해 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봐요.